유하 시미입니다. 오늘 패치를 했는데요. 보통 패치하고 나서는 영상을 잘 못 올리는 이유가 많이 컴이 불안정하다고 해야 되나, 리니지 W가 좀 불안정하다고 해야 되나, 좀 튕기고 꺼지는 경향이 많아서 좀 조심하는 편인데, 오늘은 오랜만에 출석 패키지가 나와서 <laughs> 일단은 고민을 했어요. 새로 나온 또 패키지도 꽤 괜찮은 내용이 담겨 있어가지고 연금술도 제가 요새 빠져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는 일단은 뜨면 대박이지만 일단 고정적으로 전강이라던가 그다음에 명코라던가 여러 가지 주기 때문에 이거를 데일리 변신과 데일리 마법 인형을 구매해서, 요거는 이제 제가 매일매일 까지 않고 변신 카드는 모아가지고 2주 뒤에 한꺼번에 한번 까볼게요. 사실 변신이나 인형은 보통 이제 1주년 때 아마 좀 선물을 많이 받지 않을까. 그러면 어느 정도 컬렉도 좀 할 수 있고 할 텐데, 혹시 모를 중복을 위하여. 그래서 오늘 영웅 합성이 있습니다, 참. 그래서 일단은 기존에 있는 이런 것들만 다 <laughs> 까가지고 합성을 한번 시도해 볼게요. 딱히 나온 건 없고요. 합성 갑니다. 요새 환절기라서 제가 요새 좀 환절기라고 하는 게 맞나? 좀 추워지면서 비염이 좀 심해서 콧소리가 많이 나는데 <laughs> 이득이 좋은 건가? <laughs> 아무튼 감기 조심하십시오. 그리고 오늘은 제가 방송을 한 지 12년째 되는 날인데, 방송이 아니라 생방송이 아니라 영상을 통해서 뵙는 점 매우 매우 죄송하고요. <laughs> 그래도 이렇게 소식을 끊이지 않고 전해드리는 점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인형부터 뜰까요? 2분의 1 확률인데 역시나 인형은 다음에 합성하고 갑니다. 일단 저는 그냥 바로 퍽 하고 넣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이렇게 넣어볼게요. 오늘 딱 12번째, 아, 예, 12번째야. 실패를 도전하면 안 되지. 자, 갑니다. 영웅 합성, 제발! 중복이든 뭐든 좋습니다.
제발 저에게 또 언젠가 혹시 모를 전설의 꿈을 위하여. <laughs> 너무 욕심인가? 오, 좋았어. 찔렀어. 가자! 가자, 친구! 가자, 친구! 할 수 있다! 아, 아직 모른다. 그래도. 반겨! 출동. 안 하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아, 12번째 실패를 마쳤다 하는 건 좀 <laughs> 그렇지만 어찌됐건, 예. 지금 제가 또 이 뽑기 출첵을 산 이유가 드리아데에 또 약간 요게 이렇게 채우면 <laughs> 혹시 내년 TJ <laughs> 가능하지 않을까. 아무튼 다들 예, 건승하시고요. 또 봐요. 빠잉!